안녕하세요. Play with us 마프리입니다. 오늘 여러분께 소개해드릴 포인트는 동해의 3대 미항 중 하나인 강원도 삼척시에 위치한 초곡항 방파제를 소개합니다. 초곡항 방파제는 동해안에서는 특이하게 북쪽을 바라보는 북향 항구인데요. 아담하고 조용한 분위기를 갖고 있고 항구 옆으로는 60년간 출입이 금지되었던 동해의 최고 비경인 용굴 촛대 바위길과 황영조 기념관 덕분에 식당, 마트, 화장실 등 편의시설이 잘 갖추어져 있어 낚시꾼들이 많이 찾는 항구입니다. 초곡항 방파제 주요 어종은 감성돔과 같은 고급 어종을 보기 어렵지만 무늬오징어, 볼락, 숭어, 이면수어 등 다양한 어종을 다양한 낚시로 보실 수 있겠습니다. 겨울철과 봄철에는 루어 낚시로 볼락을, 가을에는 무늬오징어 에깅이 잘되며 숭어가 접안하면 훌치기 낚시도 성행하겠습니다. 초곡항 방파제의 낚시 포인트를 알아보기 전에 매주 올라오는 전국 낚시 포인트에 관심이 있으시다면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포인트를 살펴볼까요? 초곡항 방파제는 크게 240m의 큰 방파제와 70m의 작은 방파제로 되어 있습니다. 큰 방파제는 외항 쪽 테트라포드에서 전 구간이 포인트가 되겠습니다. 외항의 수심은 4에서 5m 정도이며 갯바위와 수중여가 발달되어 조과가 좋겠습니다. 항구의 우측에 위치한 갯바위는 좋은 포인트인데요. 다만 진입이 힘들고 높은 파도 때문에 안전에 유의하여 낚시하셔야겠습니다. 지금까지 초곡항 방파제를 살펴봤는데요. 맑고 깨끗한 바다와 주변 경관이 굉장히 아름다우며 주변에 해수욕장, 관광지, 편의시설들이 잘 되어 있어서 가족, 연인 단위로 생활 낚시하기 좋은 곳입니다. 초곡항 방파제에서 관광과 낚시를 함께 계획해 보시는 것은 어떨까요? 항상 안전에 유의하시고 즐거운 낚시 되시길 바랍니다. 낚시 포인트 방문 전 낚시 금지 지정 여부를 한 번 더 확인해 주시고 머문 자리를 깨끗하게 정돈하는 매너를 지켜주시길 바라며 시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다음 시간에도 알찬 포인트 정보로 뵙겠습니다. Play with us, 마린플레이.